존귀하신 하늘 부모님, 승리하신 천지인 참 부모님, 천일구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일, 양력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삼일, 이 시간은 본북교구 천복궁 교회가 신경희국 서울 북부 대교구로의 승격과 김석진 대교구장 취임 예배를 갖는 뜻깊은 시간이옵니다. 내려주신 섭리적 소명 앞에 모두가 기쁘게 받아 감당하며 새 부흥의 전환점으로 승화시켜 나갈 수 있는 이 귀한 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참어머님께서는 임인년은 하늘의 권세가 드러나야 하는 해로서 하늘의 축복을 크게 널리 펼칠 수 있기를 당부하시며 대교구제의 시행과 원로의 강화, 미래세대 공직자 강화라는 조직 혁신을 단행해 주셨습니다. 이에 이 제단도 말씀 앞에 순종하며 새 소명으로 세워주신 대교구장님과 하나 되어 하늘이 바라시는 그 책임을 실현해 낼 수 있도록 천운의 운세를 부여해 주시옵소서. 사랑 없는 하늘 부모님, 지금은 모두가 세계사적인 대변혁의 시대를 겪고 있사옵니다. 섭리조국 이 나라도 하늘이 바라시는 진정한 지도자가 보이지 않는 가운데 새 지도자를 찾기 위한 인고의 몸부림을 치고 있사옵니다. 신통일세계 안착과 신통일 한국의 실현을 위해 정성의 끈을 놓지 않고 계시는 참 부모님, 천일국 신년과 함께 한반도 평화 서밋으로 신통일 한국의 기적의 역사를 실현하고자 하심을 새 변혁의 시대를 맞고 있는 저희들 가슴 속에 그 뜻이 깊게 새겨졌으면 하옵니다. 신통일 한국의 희망의 새 역사를 실현하기 위해 수많은 평화 애원들의 수가 찾아져야 함을 직사하고 있사올진대 그 사명을 감당할 기로에 이제 저희들은 천보 가정교회 확산을 향한 새 소명적 결심을 가져야 되겠사옵니다. 특별히 역사적 어린 양 혼인잔치 원본북계 성지를 보호하며 정성으로 짓게 나온 이 제단이 신경국의 중심적 자리에서 그 중추적 역할을 수행해낼 수 있도록 더욱 크신 성령의 역사로 일으켜 주시옵소서. 칠흑 같은 암흑, 암울한 어두운 이 세상에 희망의 새빛으로 강림하신 참부모님, 억만 사탄과 싸워 승리하시고 온 우리의 하늘의 참된 이상을 실현하고 계신 참부모님, 세상의 삼분의 일을 붉게 물들인 거짓된 사상으로 엄청난 희생의 대가를 치렀지만 유려한 진리의 빛으로 굴복시켜 자유세계를 지키고 무너내린 가정을 회복하여 참사랑 이상을 실현하신 그 여정은 이제 계시의 실상으로 비춰진 만왕의 왕 천지인 참부모님의 전생애적 노정이었음을 증거하고 있사옵니다.
믿어질 수 없는 자리에서도 기적적인 승리를 일굼을 목격하며 늘 새로운 전환점을 다져왔던 저희들 이어싸웁니다. 따르기가 벅찬 핍박의 자리에서도 참고 인내하며 거룩한 뜻길을 함께 걸어나온 저희들 이어사옵니다. 변혁의 새 시대마다 늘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 주시고 참 사랑권을, 참 생명권을, 참 혈통권을 지켜내며 하늘의 참된 이상을 실현해내길 바라시는 천지인 참부모님, 오늘 다시금 새로운 섭리적 변화의 기로에 저희들을 새 변화의 주인공들로 세워주셨사오니 전적인 사명을 부여받으신 대교구장님과 함께 다시 새롭게 정비하고 정렬되어 하늘이 바라시고 부모님이 바라시는 신통일한국을 실현해낼 수 있기를 소망하옵니다. 뜻깊은 자리에 승리의 기운을 주신 모든 지도자분들과 뜻의 형제로 함께 모인 모든 식구님께 감사드리며 이 시간 하늘의 은혜와 사랑이 천원이 함결되어지는 귀한 취임의 예배의 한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기원하며 전체 식구님들의 마음을 묶어 이 모든 말씀 축복 중심 가정 윤원재 이름으로 하늘 앞에 보고드리며 아뢰어 사옵나이다. 아주.